Hi everyone. 안녕하세요. 선한영어 루시입니다. 오늘 보실 표현은요. Unit 1. It's time to wake up. It's time to wake up. 일어날 시간이야. 어제에 이어서 남은 세 문장을 보실게요. 상황은요. 아침에 엄마가 아이를 깨웠지만 아이가 아직 못 일어나고 있어요. 못 일어나고 시간을 물어보고 있어요. 몇 시예요?
What time is it?
9시란다. It's 9 o'clock. It's 9 o'clock. 정말 늦었네.
Oh, I'm really late.
네, 이 표현이고요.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몇 시예요?
What time is it?
9시란다. It's 9 o'clock. 여기서 o'clock은 정각을 뜻해요. 그래서 10시란다 하면 it's 10 o'clock. 11시란다. It's 11 o'clock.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o'clock을 굳이 안 쓰시고 그냥 it's 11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그러면 여기서 9시 반이라고 하면 it's 9:30, it's 9:30 또는 it's half past nine, half past nine 이라고도 합니다. half는 반이란 뜻이고요. 60분의 반은 30분이기 때문에 half가 30분을 뜻하고 past는 지난을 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half past nine은 9시를 30분 지났다라고 해서 9시 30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낮 12시는 뭐라고 할까요? 낮 12시는 it's 12, it's 12 o'clock, it's 12 다 되는데요. 또 다른 단어가 있어요. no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정오를 뜻하기 때문에 그냥 it's noon, it's noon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만약 밤 12시 자정이라고 하면 it's midnight, it's midnight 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벌써 12시네? 낮 12시잖아. 해가 중천에 떴어. 하는 낮 12시잖아. 라는 표현을 하실 때는 it's already noon, it's already noon 라고 already를 가운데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벌써 밤 12시야? 자야 될 시간이네? It's already midnight, it's already midnight 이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Already만 중간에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것만 기억하시면 굉장히 쉽게 표현하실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문장. 정말 늦었네.
Oh, I'm really late.
네, 여기까지 오늘의 문장이었습니다. 우리는 내일 또 만날게요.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